하나, 둘, 셋. 안선, 안선.
잘 어울리는 여자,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 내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머리에 무스를 바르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는 여자, 내 고요한 눈빛을 보면서 시력을 맞추는 여자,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웃을 때 목젖이 보이는 여자, 내가 돈이 없을 때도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여자, 멋내지 않아도 멋이 나는 여자, 껌을 씹어도 소리가 안 나는 여자, 뚱뚱해도 다리가 예뻐서 짧은 치마가 어울리는 여자.
우리 빨리 가고 있어 지금. 팔십 킬로미터부터 빼면 힘이 가가는 진짜. 힘이 있냐 없냐. 아, 우리가 그냥 뛰어도 삼십 킬로미터 뛰면 괜찮아요.
내가 울적하고 속이 상할 때 그저 바라만 봐도 위로가 되는 여자, 나를 만난 이후로 미팅을 한 번도 한 번도 안 한 여자.
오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식사를 하고 다시 새로운 정비를 하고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오십 킬로미터 달리겠습니다. 여기는 육십칠 킬로미터 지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여보세요, 날 좀 잠깐 보세요.
광주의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정말 거창하군요. 그런 여자한테 너무
광주 빛고을 화이팅!
광주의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백 킬로미터 울트라 무사안전 화이팅!
광주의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광주여 영원하라!